오늘 말씀은 민수기 삼십 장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 어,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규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고 계신데요. 서원에 대한 부분인데, 서원한 것은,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다 시-, 실행을 해야 된다. 근데 만약 어렸을 때, 여성의 경우 어렸을 경우에는 그 아버지가 더 결정권을 가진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면은 그 서원을 이루지 않더라도, 어, 죄가 없다, 괜찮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고요. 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그리고 결혼한 여자에 대해서는 그 남편이 더 결정권을 가진다는 거죠. 사실 지금으로 봐서는 많이 성평등적으로 문제가 되는 장면일지 모르겠지만 이 이야기가, 이 민수기가 쓰여진 당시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사실은 여성의 인권이라는 것이 없었고, 지금도 사실은 중동 무슬림 문화권에서는, 어, 아버지와 오빠와 그리고 남편이 여성에 대해서 되게 큰 권한을 갖게 되죠. 그래서 가장 그런 것들이 최근에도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곳이 아프가니스탄이고요. 아프가니스탄에서는 특히나 여성의 인권들이 많이 무시가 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여성의 인권이 무시가 되고 있던 그 고대 근동에 있던 그런 것들이 그 아직까지도 계승되고 있는 것이죠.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금하지 않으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였은즉 여호와께서 그 부녀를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게도 할 수 있고 무효하게도 할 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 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례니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게 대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